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86장 찬송하겠습니다. 186장입니다. 영화로우신 주 성령 나의 마음 비추사 어둠 몰아내시고 밝게 하여 주소서. 전능하신 주 성령 성결하게 하시고 나의 마음을 살피사 죄를 멸해 주소서. 화평하신 주 성령 슬픈 마음에 오셔서 온갖 괴로움 없애고 기쁜 마음을 주소서. 거룩하신 주 성령 나의 맘에 계시사 망령된 일 없애고 홀로 주관하소서. 아멘. 이어서 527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527장입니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 어찌 못 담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우리 주는 날마다 기다리신다오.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졸이시며 나간 자식 돌아오기만 밤새 기다리신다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채찍 맞아 아파도 주님의 손으로 때리시고 어루만져 위로해 주시는 우리 주의 넓은 품으로 어서 돌아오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15절부터 29절입니다. 사무엘상 23장 15절부터 29절까지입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내 아버지 사울도 안다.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무니이다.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느굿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아멘. 다윗은 언제 있을지 모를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십황무지 수풀에 은신합니다. 그곳에서 다윗은 오랜 친구 요나단과 재회해서요, 큰 위로와 용기를 얻지요. 그렇게 도피 생활을 해야 했던 다윗에게 더 큰 위기가 찾아옵니다. 다윗의 은신처를 사울에게 알려주는 사람이 나타난 것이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긴박한 상황에서 놀라운 방법으로 당신의 백성을 건져주시는데요. 꼼짝없이 사울에게 잡힐 수밖에 없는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보호가 계속됨을 봅니다. 그리고 위기마저 합력하여 선을 바꿔주시는 은혜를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다윗을 잡으려는 사람들과 다윗이 잡히지 않도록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옵니다. 세상 권력에 줄을 선 사람들은 다윗을 잡는 데 혈안이 되어 있지만 하나님은 결코 다윗을 내어주지 않으십니다. 우리는요, 다윗의 여정을 보면서 형통에 대해서 묵상할 수 있습니다. 형통이란 고난과 장애물이 없는 삶이 아닙니다. 주님의 길을 가는 동안 어려움과 장애물을 만날 수 있지만 그러더라도 밟고 일어나 또 넘어서는 그런 승리하는 삶을 사는 것이 진정한 형통의 삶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힘입어 이 형통의 삶으로 인도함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윗이 십광야의 호레스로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사울의 군사들은 계속해서 포위망을 좁혀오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다윗에게는요, 어느새 아둘람굴에서의 400명의 사람들이 이제 600명까지 모여들게 됩니다. 다윗은 그들을 책임져야 되는 부담까지 떠안고 있었습니다. 자기 혼자 도망다니기도 바쁜데 600명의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을 챙겨야 했으니 다윗이 가지고 있는 고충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다윗은 이 안팎으로 경험하는 위기 속에서 지치고 외로움을 느꼈을 것입니다. 다윗이 십광야 수풀에 있다는 소식을 들은 요나단이 그곳까지 찾아와서 다윗을 만납니다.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 사울을 가까이서 보면서요, 다윗의 처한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위기 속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다윗을 격려하고 위로하기 위해서 찾아온 것이죠.
요나단은 하나님 안에서 다윗을 위로하고 용기를 북돋아 줍니다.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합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사울이 결코 다윗을 해치지 못할 것과 다윗이 왕이 될 것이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 사실을 사울도 익히 잘 알고 있다고 알려줍니다. 요나단이 왕위 계승자로서 이렇게 다윗을 인정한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입니다. 왕권 유지를 위해 다윗의 생명을 빼앗으려는 사울과 대조적인 모습이죠. 성도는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요나단은 하나님 안에서 다시 한번 약속을 확인했고요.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그를 축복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 두 사람은 다시 하나님 앞에서 언약하고 헤어집니다. 극심한 고난을 당하던 다윗에게 이 위로는 결코 작은 위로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요나단의 위로가 특별히 더 힘이 됐던 이유는 그의 말이 사람의 생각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을 만나 위로를 건네는 일은 그 만남 자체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나아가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고 위로하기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요나단의 방문으로 다윗은 새로운 힘과 용기를 얻었고요. 두 사람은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더욱더 단단히 연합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요나단과 같은 지체와 동역자를 주셨습니다. 우리 역시 지체들이 주는 격려에 힘입어 위기를 벗어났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 경험들이 쌓여서 지체들에게 마음을 열었고 친밀한 관계로 발전하기도 했죠. 하나님은 우리가 위기 중에도 공동체를 이루어 서로 돕고 격려하게 하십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코로나가 계속되면서 서로 대면하는 기회가 참 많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서로 격려하는 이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경제적, 정서적 어려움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진 이때에 그들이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할 수 있도록 더욱 격려하고 도와야 할 것입니다. 혹은 내가 그런 어려움에 있다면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지혜입니다. 요나단과 대조적으로요, 십사람들은 기브아까지 찾아가서 사울에게 다윗의 위치를 밀고 합니다. 다윗이 십광야 숲을 요새에 숨어 있으니 와서 잡아가라는 것이죠. 사울은 그들을 크게 칭찬하며 심지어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까지 합니다. 과연 하나님이 그들을 축복하실까요?
사울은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다윗이 지혜로운 사람이니 더욱 주의 깊게 살피라는 주문입니다. 십사람들은요, 탐욕에 젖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윗이 자신들의 지역에 들어온 것을 오직 사울의 눈에 들 수 있는 기회로만 여겼던 것입니다. 부질없이 세상 권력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인생들이었던 것이지요. 성도가 붙들고 의지해야 할 권세는 오직 하나님의 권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 그 뜻에 순종하면서 살아갈 때에 진정한 왕의 보호와 형통의 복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에게도요, 이러한 소식이 전해집니다. 다윗은 이미 아라바 광야로 옮긴 상황이었는데요. 거기서 사울이 자신을 쫓아온다는 소식을 듣고 마온 황무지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사울의 군대가 이제 산을 넘어서 쫓아오게 된다면 다윗은 또 다른 산으로 옮겨가게 됐습니다. 다윗이 머물던 이 십광야는 그를 따르는 600명의 사람들을 위한 양식조차도 구하기 쉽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다윗에게 그일라를 떠나서 유대 광야로 나가라고 말씀하셨던 건데요. 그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머물던 광야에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울이 좁혀오는 포위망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더는 피할 곳이 없는 사면초가의 상황이 되었습니다. 다윗을 따르는 이들은 아마도 왜 우리를 여기까지 오게 했나 다윗의 지도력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장 위태로운 순간에 하나님이 블레셋 군인들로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하십니다. 사울이 광기에 못 이겨서 다윗을 쫓는 동안 나라의 안보가 엉망이 되었던 것인데요. 이 공격 때문에 사울은 어쩔 수 없이 다윗을 추격하는 길에서 철수해 부랴부랴 블레셋을 막기 위해 떠나게 됩니다. 다윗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면서 의심을 거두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바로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왕임을 확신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다윗을 지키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사람이 생각하지도 못한 놀라운 방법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우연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의 편에 서서 정확한 타이밍에 가장 선한 방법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에게 찾아온 위기는 오히려 기회가 되곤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인 다윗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돌보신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고 그를 높이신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가 만나는 위기 역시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회로 바꿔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불신하는 세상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하고 높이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닥친 위기가 우리의 마음을 위축하게 하고 두렵게 할지라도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믿음의 길을 힘있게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는 우리의 기대와 예상을 뛰어넘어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권세자들이 자기 힘을 다해서 동원 모든 힘을 막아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섭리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은 오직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에 순종하는 것이죠. 우리가 위기를 만나도 염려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위기를 선으로 바꾸셔서 요나단과 더 깊은 영적인 연합을 이루게 하셨고 다윗이 왕으로 선택된 자임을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지금 우리에게 닥친 위기가 있다면 그 역시도 하나님에 의해 세상에 하나님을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될 것입니다. 바로 그 상황에서 우리에게 믿음이 요구되어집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을 통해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이 다윗처럼 하나님을 따르며 형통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귀한 은혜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힘 주시고 용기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은혜로 받은 우리들이지만 길가밭처럼 돌짝밭처럼 가시나무 덜기처럼 그저 그 받은 말씀을 쉬 말라버리게 하거나 빼앗겨 잃어버리게 하거나 염려와 근심에 사로잡혀 열매 맺지 못하고 주저앉아 버리는 그런 삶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의 밭을 갈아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어 말씀을 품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거두는 좋은 밭의 마음을 가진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눈에 보기에는 당장 헤어나올 수 없는 위기에 빠져 있을지라도 또 누군가가 그런 위기에 갇혀 있으면 절망이라 여기지 말게 하여 주시고 요나단처럼 어려움에 당한 자를 찾아가 위로하고 격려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다윗의 입장에서와 같이 위로 어려움에 있다면 누군가가 찾아와 하나님의 위로를 전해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당신의 방법과 당신의 뜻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를 그 위기에서 건져내 주시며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진정한 형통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